주민 어, 공론장의 에, 성과 이런 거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
일단 시민들의 의견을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음, 그 장이었다라는 것에 의미가 있고, 오늘 한 삼십여 명이 참석을 했었어요. 예, 그 속에 어떤 다양한 의견들, 우리가 이렇게 어, 짐작했던 의견들도 있었지만, 이제 마지막 의견으로 모아지는 부분들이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, 그중에 첫 번째가 그 이렇게 법률, 산업 폐기물 관련한 법률에 대한 개정에 대한 의견이 제일 많았고요. 두 번째는 이 사후 운영, 사후 운영 관리를 위한 철저하게, 투명하게, 공정하게 하기 위한, 어, 특별, 어, 산폐장, 어, 시민감시지원센터를, 어, 조례든 법률적으로, 어, 이렇게, 이렇게 제정되어 법률, 법률에 의한 제정될 수 있도록, 어, 이렇게 조치하면 좋겠다라는 시민 의견, 이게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의견이 이렇게 모아졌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.
오늘 나온 결과를 갖고 어떻게 이제 풀어나가실 생각이신지요?
일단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진 산폐장 안전한 관리를 위한 공론화위원회, 그 공론화위원회는 십오 인으로 구성했는데, 어, 이렇게 사업체 대표들, 그리고 시민단체 대표들, 어, 그리고 이렇게 마을 주민들, 그 다음에 시의원 관련 기관, 전문기관, 전문, 어, 이렇게 자문위원들이 구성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논의에 이 의견이 저는 충분히 반영할 수 있는, 어, 집약되고 이렇게 종합된 토론 의견들을, 결과치를 갖고 얘기할 수 있는 명분을 갖게 된다는 의미에서 이게 첫 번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어, 두 번째는 앞으로 이렇게 실질적인 이 의견들을 이제 그 당진을 공론장을 오늘 출발로 해서, 어, 저희 바람은, 어, 이렇게 전국적으로 광역 단위로, 어, 몇 군데 한 대여섯, 대여섯 군데 해서 이, 이게 공론의 장을 이렇게 의견을 모아서, 어, 집약해서 그 결과치를 이제 구월이나 시월 달에 국회에서 토론회로 마무리할 수 있고 의견을 낼 수 있는 그런 출발점이라는 의미에서 굉장히 오늘 이렇게 적효했고 유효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예.